안녕하세요. 용산엔피씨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블로그에 올려놓은 컴퓨터 추천해드리고 시세도 안내해 드릴게요. 먼저 블로그에 소개된 사양 보여드릴게요. 컴퓨터 전체 모습입니다. 이렇게 컴퓨터 전체 모습이 나오고요.
내장 이게 AMD를 상용으로 쓰는 이유가 내장 그래픽.
컴퓨터 사양은 이렇게 나오는데요.
요즘에 인텔 거는
3700 모델과 RTX2060 SUPER 모델을 조합하여 컴퓨터를 제작하였습니다.
체질 버튼은 뭐 한 2만 원 더 쌀 수 있는데 제가 요즘에 제일 싼 그래픽
인기게임은 모두 무리 없이 구동할 수 있는 사양이고 고사양 컴퓨터를 만들고자 하는 유저분들이 많이 선택하는 사양입니다.
정상적으로 보면 내장 그래픽을 사용하거나 메모리를 좀 최대한 하는데 메모리를 16기가나 넣어놨는데
다음은 CPU 사진입니다. 이렇게 정품을 사용되었고요.
이건 주식으로
메인보드 사진입니다.
네 가지의
에즈라 B450 스틸 레전드입니다. 중요 칩셋에 방열판 잘 되어 있고 디자인도 멋지게 제작된 보드라서 요즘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모델입니다. ATX 미니형 메인보드고요. 최대 메모리 64기가까지 장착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12시에서 1시간.
메모리는 삼성 8기가 2개를 사용하여 장착하였습니다. 요즘은 메모리 단가가 저렴하기 때문에 16기가 보통 많이들 사용하시고요. 조금 더 사양 높이고 싶으신 분들은 16기가 2개에서 32기가 하셔도 좋습니다. 오늘은 16기가만 넣고 시세를 알려드릴게요. 다음은 그래픽카드 모습입니다. 갤럭시 RTX 2060 슈퍼 EX 블랙 모델인데요.
견적을 내드리는 거는 3일밖에 유효하지가 않아요.
듀얼 쿨러 탑재되어 있고요. 쿨러에 LED가 포함되어 있어 튜닝 효과도 높이고 그 성능 또한 아주 좋은 모델입니다. 웬만한 게임은 높은 옵션으로 즐길 수 있는 모델입니다. 다음은 SSD 사진입니다. 제일 많이 사용되는 모델인데 SATA 방식의 제품이고요. 용량은 500기가 모델을 넣어서 C드라이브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케이스는 새턴 풀 아크릴 slender 모델입니다. 3만원대 케이스 중에서 제일 많이 판매되는 모델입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RGB 쿨러가 전면부 3개, 후면부 1개 탑재되어 있습니다. 케이스 상단에 먼지 필터 되어 있고요. 측면은 투명 아크릴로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다음은 파워입니다. 파워 사진인데 마이크로니스 600W 모델입니다. 저전력 저소음 모델이고 80 플러스 인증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인기 제품이라서 많은 분들이 선택하고 추천드리는 모델입니다. 이렇게 부품 소개는 이제 간단하게 끝났고요. 이렇게 조립과정 사진입니다. CPU 장착 모습이고요. 메모리, 메인보드 장착 모습입니다. 그리고 AMD 정품 쿨러 탑재 모델이고요.
SSD를 케이스 하단부에 이제 장착한 모습이고요. 파워 케이스에 장착한 모습입니다. 조합한 이제 메인보드를 케이스에 탑재한 모습이고요. 전면부 케이블을 사용할 수 있게끔 전면부 전원 버튼, 뭐 USB, 뭐 리셋, 전원 버튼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 메인보드에 꼽아준 모습입니다. 파워에 나오는 24핀 주전원을 메인보드에 꼽은 모습이고요. 8핀 보조전원 꼽은 모습입니다. 요거는 이제 그래픽카드 장착 모습이고, 요거는 이제 그래픽카드 보조전원 장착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이제 조립을 완료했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제 전면부 LED 쿨러 3개 나오고 후면부 1개 이렇게 나오고요. 이렇게 해서 조립을 완료했고요. 간단하게 그럼 시세가 얼마인지 보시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CPU는 3700이 들어갔죠? 3700X. 그래서 빠르게 3700X 누르고요. 그 다음에 애즈락 메인보드는 애즈락 B450 스틸 레전드, 애즈락 B450 스틸 레전드가 들어가고요. 메모리는 8기가 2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갤럭시 회사의 RTX 2060 슈퍼 EX 블랙 모델이고요. SSD는 500기가 SATA 모델 들어가고요. 삼성 제품이고, 케이스는 세턴, 이 세턴 들어가고요. 파워는 600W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부품 이렇게 다 들어가고요. 총 금액은 부품 가격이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부품 현금가, 부품 총 합계 금액은 이렇게 130만 6천원이 나옵니다. 컴퓨터 문의나 이건 당일 시세이기 때문에 이게 시세 변동이 있기 때문에 항상 컴퓨터 이제 구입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전화나 카톡으로 문의하셔야 당일 시세 정확한 금액을 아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컴퓨터 추천 및 시세 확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